오늘도 어김없이 센터로 출발을 합니다. 기분 좋게 웃으면서 갑니다. 뭐예요, 태윤이? 자꾸 다른 데로 보네요. Hello, 태윤. 태윤, hello. 안녕하세요, 아빠한테. 어? 가 보이나? 그래서 커피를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장애복지관인데 카페입니다. 그래서 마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라서 초코 한잔 하고 있습니다. 처제도 같이 한잔 마시고 있습니다. 초코가 조금 적게 들어가서 맛이 별로 없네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태윤이는 아침부터 지금 영상을 보면서 하루를 즐기고 있습니다. 기저귀를 안 차서 여기 오줌을 다 싸버렸네요. 어떻게 합니까? 아까 귀엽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직 그 귀여운 모습이 안 나옵니다. 하품하고 있어요. 졸린가 봅니다. 저희 또 출근은 해야죠. 졸린가 봅니다. 아직도. 네, 저희는 지금 센터에 다녀왔고요. 와이프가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왔습니다. 태윤이는 지금 조금 자고 있고요.
Tamo gusto dalo.
네, 이렇게 빵을 사왔어요.
Rolling pin.
빵하고 밀크티를 사왔어요.
But expensive that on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이프가 오늘 쉬는 날이에요.
Egg, ano ni? Mula, I forgot the name this.
뭔 name이에요?
Rice egg, something. Basta egg iso. Inside. With the rice and chuchu blah blah. I don't know. I go black pang with cheese inside. Inside cheese iso. I go same of the ano Hawaiian ano man eh. Basta Hawaiian pang. The croissant I keep na.
아, 한국말로는 잘 모르겠어요.
Palaga croissant.
아, 크로와상 빵 저기 안쪽에 있습니다.
I keep na. Oh. Oh. Hana mo gusto. Hana, I keep reservation <laughs> for him.
태윤이가 하나 먹었습니다.
You like that one?
저희 아들 사랑이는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엽죠 아주?
He's scratch, scratch.
귀가 조금 빨가네.
Mm. He always scratching. Better.
오늘 조금 많이 피곤했나 봅니다.
Dutong-dong ko sa ulo ni Chimagi. Banat.
귀염둥이 태윤이가 일어났습니다.
Na,
또 이거 손잡이 가지고 놀고 있어요.
Malitiyo ulisang
와이프는 엄청 시끄럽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잘 자서.
Kirido sa niya asawa, nagsugot lang ta.
어? 어린이집에서 잘 놀았어요. <laughs> 배가 많이 나왔는데요. 어? 바퀴 돌면서 놀고 있어요. 어? 그래요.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응? 간질간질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침 흘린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